안녕하세요. 찰나티비 기종맨입니다. 인생의 수많은 찰나의 순간들을 기록하고 기억하여 풍요로운 생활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금 전북 군산시 월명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날씨도 화창하고 바람도 시원하고 아주 좋은 아침입니다. 군산 월명공원의 멋진 모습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즐겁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꽃이 폈네.
안녕하세요. 찰나티비 기종맨입니다. 월명공원 타고 내려오니 월명호수가 멋지게 펼쳐져 있습니다. 호수길을 따라서 한 바퀴를 삥 돌고 있는 모습들이 좋아 보입니다. 저는 가볍게 산책이라 다음에 와서 한번 호수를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유쾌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롭고 좋은 곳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